안녕하세요, 수순이입니다. 제가 공사 자퇴생인 건 다들 아실 텐데요. 오늘은 공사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세 개 풀어보겠습니다. 기초군사훈련 중에 있었던 일인데요. 갑자기 동기 하나가 총기 부품 나사를 잃어버렸대요. 그것도 총열 덮개 나사. 근데 그걸 어디서 잃어버렸냐? 그 넓디 넓은 사구장 잔디밭에서. 겨울이라 잔디도 누렇고 흑색이라서 나사 하나 찾으러 전 인원이 다 기어다닌 거의 사막에서 바늘 찾기 실사판이었어요. 근데 제가 찾을? 그거 못 찾았으면 더 빡센 훈련이었을지도? 그날의 나에게 박수. 공사에서 샤워실 화장실에서도 인사해야 되는 거 아세요? 나는 몰랐지. 입학도 하기 전이었는데 샤워하려고 옷 다 벗었어요. 진짜 알, 진짜 알몸? 근데 선배 셋이 날 둘러싸고는 인사 안 했지 그러면서 거기서 갑자기 혼나기 시작함. 그것도 알몸 상태로. 자괴감 레전드. 근데 더 웃긴 건 혼낸 선배 중 한 명이 야, 애 옷은 입혀주자 함. 어, 감동인가 싶었는데 옷 입자마자 다시 혼. 그 이후로는 샤워실이든 화장실이든 안녕하십니까 건달마냥 구십 도 인사 박았더니 나중에는 선배들이 좀 조용히 하라 하더라고요.
어느 날 외출 나갔는데 공사 생도들 외박 안 되고 외출만 되던 시절이었어요. 청주 시내 나가서 동기들이랑 레스토랑 갔는데요. 정복 입고 와인에 파스타, 뇨끼까지 풀코스로 먹음. 진짜 오랜만에 사람 사는 기분이었어요. 근데 알고 보면 이게 다 규정 위반임. 정복 입고 술 마시면 안 되거든요. 그래도 하지 말란 거 하면 왜 이렇게 재밌죠? 와인 한 잔에 스트레스 날렸답니다. 공사썰은요, 진짜 하면 할수록 한도 끝도 없어요. 재밌으면 다음 편도 만들어 볼게요. 구독해주세요. 그럼 안녕.